네, 안녕하십니까. 일요일 저녁입니다. 어제, 어제, 어제 올렸던 영상 중에서 제가 이제 뭐 사실은 다 말씀드릴 수는 없는 거고요. 아직 상장한 코인도 아닌, 아닌 것이고, 아, 이제 코인에 대해서 아직 잘 뭐 모르시는 분도 계시고, 물론 저 자신도 모르고, 지금 뭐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계시죠. 그리고 주식으로 얘기하면은 그러니까 이제 아직 그 상장 이전에 발행 시장에서의 이제 코인 상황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정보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뉴스웨이 같은 데서도 나오면은 이제 뭐 mainnet이 얼마 안 남았다. 그 다음에 이제 유저들에 대한 새로운 유틸리티가 나온다. 그리고 아직도 지금 파이코인은 사실 초창기다. 아, 초창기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다른 방법으로, 그러니까 꼭 어, 이렇게 뭐 핸드폰으로 채굴을 하는 거 말고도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해서 파이코인을 확보할 수 있는 방법이 많다. 그 다음에 이제 KYC 이슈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상장 이전 발행 시장이죠. 그러니까 음, 유통시장이 아니라 발행시장에서의 이제 파이코인에 대한 뉴스가 압도적으로 많죠. 또 오늘 다우월드님이 올리신 거 보니까 이제 뭐 일본에서 그 도난당한 것을 찾을 수 있는 뭐 그런 거를 개발하는 사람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제가 저는 뭐 어차피 시장에서 쭉 있었으니까 그 체스를 만드는 칩블루라는 그 인공지능이 일 파이를 뭐 향후 오 년 내에, 상장 후 오 년 내에 일 파이가 칠천 불 가고 시초가는 백 불에서 백오십 불 간다. 이거를 이제 한번 제가 경제학적 관점에서 한번 쭉 봤어요. 어, 경제학적 관점에서 볼 필요가 있는 것이, 사실은 이 경제학이라는, 경제학 그럼 뭐 경제학인 그럼 아담 스미스잖아요. 아담 스미스인데 아담 스미스가 사실은 경제학자가 아니죠. 정말 천재였죠. 열네 살에 그 대학에 들어갔잖아요. 그래갖고 이 사람은 이제 공리주의 철학가였죠. 그리고 대, 대학에서도 경제학을 강의한 게 아닌데 산업혁명이 막, 어, 이 사람이 대학에서 글래스고, 스코틀랜드 글래스고 대학에서 교수를 했는데 윤리학과 철학 같은 인문학을 강의했어요. 청띠아팡하고 같은 아담 스미스가 그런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이 사람이 이제 그 막 산업혁명으로 여러 가지 사건이 일어나면서 거기서 국부론이라는 책을 써서 뭐 성경 다음으로 서양 사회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 것이다. 그래서 경제학 그러면 일단 아담 스미스죠. 아담 스미스 관점에서, 경제학 관점에서 이 새로운 화폐 혁명을 주도하겠다라는 이 파이코인 이런 걸 보면, 아, 아무튼 그 관점에서 한번 제가 뭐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어, 아담 스미스죠. 이 사람이 이제 얘기한 거는 이때는 이제 영국이 뭐 영국이 일단 이제 산업이 많이 발달했고 그리고 이제 해외 식민지가 많았기 때문에 세계 무역 중심지 역할을 했고 이제 그런 상황이죠. 그러면서 뭐 식민지에서 각종 이제 물건을 갖고 오는 영국 식민지는 진짜 식민지죠. 그러니까 외국을 외국에 가서 자기 나라 국민들을 심었죠. 그 캐나다에도 미국에도 호주에도 뭐 아프리카에도 가서 심었는데 프랑스 같은 애들은 자기 나라 사람들 물건을 착취해 오는 것만 했죠. 사실 그래서 프랑스 식민지 했던 나라들은 뭐 고생 뒤지게 하는 거죠. 그런데 이제 영국 식민지 했던 나라들은 나름대로 뭐 발전도 하고 하는 거죠. 자기네들 지식과 사람을 가서 식목일처럼 사람을 가서 심은 거니까. 이제 그런 상황에서 영국은 이제 중상주의, 상업 중심주의 경제 정책을 폈는데 이 상업을 통해서 이제 음이, 금이나 은 같은 이런 것을 계속 이제 확보하고 외국으로는 못 나가게 하고 들어오는 것만 하게 하고 이런 이제 정부 정책의 규제가 지금 경, 영국 경제와 사회 발전을 가로막는다고 봤죠. 그래서 이 사람 국부론의 핵심은 나라 곳간에 그 금이나 은, 귀금속이 가득 찬다고 해서 그 부자 국가가 되는 게 아니다. 국민이 이용할 수 있는 재화나 서비스가 늘어나야지 국부가 커진다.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다른 암호화폐와 달리 파이코인은 생태계, 생태계에 참여하는 사람들을 위한 그 여러 가지 재화와 서비스를 공급하는 것을 해커톤이나 개발자나 개발자 대사들을 통해서 지금 그 재화와 서비스를 먼저 많이 만들잖아요. 재화와 서비스를 많이 만드는 정말 다른 암호화폐와는 굉장히 경제학적으로, 그러니까 이 아담 스미스가 도덕론이나 윤리학이나 철학이나 인류학 같은 거를 공부한 사람이기 때문에 아마 청띠아팡 철학이 이런 아담 스미스의 국부론, 그러니까 생태계 자체가 부유해지는 것을 방향을 옳게 잡고 있는 거죠. 물, 이게, 이게 다른 아포, 암호화폐와 정말 다른 점입니다. 그러니까 어, pioneer들과 이 나중에 pioneer들이, pioneer들과 이 생태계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개발자건 채굴자건 유틸리티 활용하는 사람이고 유저들이죠. 그 유저들이 이용할 수 있는 재화와 서비스를 지금 계속 만들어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야, 그, 가략 시초가가 백 불에서 백오십 불이라 아, 아이오유 마켓에서는 이제 삼백칠 불이었죠. 삼백칠 불. 물론 시장하고, 어, 시장하고 경제하고 똑같지는 않아요. 시장은 항상 인간의 욕심과 기대와 이 실망과 절망, 뭐 희망, 절망 이런 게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요. 근데 야, 백 불에서 백오십 불 했다. 체스가 어떻게 해서 봤을까? 그러면 기본부터 봐야, 봐야 될 것 같아서 이제 한번 이거랑 비교해 본 거예요. 먼저 지금 이제 다른 암호화폐와 파이하고 헷갈리시면 안 되는데요. 제가 왜 말씀드렸잖아요. 부산에 이제 금융기관이 포함한, 금융기관을 포함한 이런 것이 생긴다. 그 다음에 외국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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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생각해 보세요. 이 코인은 정말로 가격이 오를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어떻게 보면. 배당금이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배당금이 나오는 게 아닌데 다른 요인으로 해서 다 오른 거 아니에요. 다른 요인으로 해서. 주식은 기업이 잘 되면 배당금이 나오는데 코인은 그런 게 하나도 없잖아요. 그래서 원래 사토시 나카모토는 생각지도 안 했는데 비트코인 재단이라는 거를 돈귀신 하는 사람, 돈귀신들이 만들죠. 이더리움도 나중에 돈 있는 놈들이 만드는 거죠. 그래갖고 거기서 온갖 나쁜 짓 다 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나라 이 코인은, 코인은 배당이 없기 때문에 세력이 없으면 올라가질 않아요. 주식은 회사가 잘 되면 배당금이 나오기 때문에 은행 이자보다 낫다라고 생각해서 사람들이 살 수도 있어요. 근데 코인은 뭐예요? 코인은 이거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거는 그냥 질권 설정도 안 되는 것도 보호도 안 되고 누군가 사지 않으면 코인은 오를 수가 없어요. 누군가 세력이 붙지 않으면은 세력이 붙지 않으면 오를 수가 없어요. 근데 주식은 세력이 붙지 않아도 어, 은행 이자보다 낫네? 그러면 사람들이 올 수 있다고요. 어, 세금 면에서 유리하네? 이게 올 수 있다고요. 근데 코인은 이게 원제, 원, 원, 원체 아사리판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세력이 없으면 오를 수가 없어요. 그러면 세력은 어떻게 해야 돼요? 세력은 재료보다는 수급이 우선, 우선하기 때문에 수급을 통제할 수 있어야 돼요. 수급을 통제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반드시 필요한 게 재단이에요. 외화 상장 코인을 원화 상장 코인으로 할 때 돈이 한 삼십억, 사십억 들어가요. 거래소 뭐 이것저것 할 때. 재단 만들 때도 사십억, 오십억 정도 들어가요. 재단을 왜 만들죠? 우리 파이코인 하시는 분들 lockup 다 알죠? 이 lockup을 굉장히 많이 해요. 왜? 유통 물량을 통제하려고. 그래서 이제 모든 사기의 중심은, 암호화폐 사기의 중심은 뭐 채굴 자체가 사기인, 사기인 케이스가 굉장히 많고요. 어, 저도 뭐 몇 개 코인 뭐 이렇게 채굴 하다가 지금은 파이코인밖에 안 해요. 채굴 자체가 사기예요. 그냥 사람들 디비나 뽑아가고 그냥 광고나 하고.
그리고 ICO 곧해서 현금화한다. 이게 이제 보통 다단계 같은 데서 많이 나오는 사기 케이스잖아요. 곧 현금화 된다. 곧 현금화 된다. 현금화 되면 뭐 이거 어 육십 원짜리가 한 팔천 원은 간다. 육십 원짜리가 천 원 가면 뭐 거의 열다섯 배, 스무 배 오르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해서 또 사람들이 엮여드는 거죠. 사기 당해야만 되는 사람이 사기 당하는 거거든요. 세상 일은. 그 다음에 lockup 활용 사기 케이스가 제일 많은 거죠. 왜 그러냐면 유통 물량을 통제해야 되니까. 그런데 지금 파이코인은 이런 게 아니잖아요. lockup은. 시장, 이거는 상장이 됐을 때 보호예수, 보호, 보호예수 물량을 줄이기 위해서 하는데 파이는 이건 아직 아니다. 그렇지만 상장이 되면 이 lockup을 하는데 이런 것의 주체가 다 뭐냐? 암호화폐 재단이다. 제가 파이코인을 미-, 그, 좋게 생각하는 이유는 파이코인 재단은 제가 알고 있는 세력들이 하는 다른 암호화폐 재단과는 너무나 다르다라는 거죠. 그래서 파-, 파이코인은 시초가 백 불, 백오십 불은 잘 모르겠지만 저는 칠천 불 이상 간다고 보기 때문에 그 칠천 불 이상 가는 핵심에는 파이코인 재단이 올바르기 때문에 나머지는 전부 재단 자체가 사기예요. 재단 자체가 문제가 있어요. 이 재단만 모든 코인 작전할 때는 재단부터 만든다고요. 그 다음에 원화 상장해야 되고 그렇게 해서 한 칠팔십억 드는 거예요. 근데 파이코인 재단은 그렇지 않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시세 조정이라든가 조작이라든가 이런 사기 케이스가 많이 나오는데 시세 조정할 때 반드시 필요한 게 lockup이라는 거죠. lockup이라는 거죠. 다단계도 필요하고 이건 주식시장에서도 굉장히 많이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가 이제 저도 뭐 비밀번호 어디다 뒀는지 모르다가 이제 오늘 일요일이라서 찾았더니 정말 깊숙이도 <laughs> 넣어놨더라고요. 찾아갖고 이제 지문으로 이제 등록을 해서 편안하게 하고, 어, 우리 저 김영인 선배님이 가르쳐 주신 것처럼 저도 그렇게 해서 이제 뭐 그냥 저장해 놓고 편하게 이제 부-, 붙여넣기 해서 할 수 있는 거. 그러니까 해킹 비밀번호 탈취 케이스도 어, 지금 제가 이제, 어, 제 유튜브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엔 사십 대, 오십 대가 제일 많지만 그래도 육십 대, 칠십 대, 뭐 팔십 대도 계시기 때문에 이제 저는 이 파이코인 하시는 분들 자체가 복 있는 사람들이라고 봐요. 정말로 복 있는 사람들이라고 봐요. 그래서 이제 이분들이 그걸 잘 지키시는 거를 이제 다른 분들한테 해서 하지 뭐 그러니까 이제 뭐 그렇다고 해서 이게 젊은, 이게 사실은요, 나이 오십 넘으면 경험인, 제가 조금 있으면 코딩 뭐 이거 할 거지만, 나이 오십 넘어서는요, 더 이상의 경험은, 경험, 어떤 거 새로운 일을 배워서 경험하실 필요는 없어요.
경험하시, 그, 그, 그러니까 제가 뭐 굉장히 이렇게 젊은 분들이 좋은 유튜브, 파이코인에 대한 유튜브를 많이 올려도 제가 뭐 다 보진 않아요. 왜 그러냐면 저는 경험할 나이는 지났거든요. 어떤 것을 경험, 경험을 통해서 한다 그러면 이미 그 자체가 젊은 사람과 먼저 한 사람들에 비해서 경쟁력이 없어요. 그러면 나이 오십 남은, 넘으신 분들은 해야 되는 게 뭐냐? 경험 너머의 판을 읽는 눈을 키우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판을 읽으려면 기본 삼십 퍼센트 정도 지식은 있어야 돼요. 제가 여기 오시는 파이코인 때문에 오시는 분한테는 다 배우려고 그러지 마세요. 어떻게 쟁이들하고 이 전문가들하고 합니까? 그러니까 한 삼십 퍼센트 정도만 아시고 그냥 이렇게 파이코어 팀에서 하라는 거 하시면서 경험, 그 경험 너머의 지혜를 가리키는 게 제가 요즘 이제 뭐 그 저기 조짐, 징조, 징후, 기미 올리는 것도 그렇게 해서 제가 작심해서 올리는 거거든요. 내부 강의인데도. 그래서 해킹 비밀번호 같은 거, 탈취 케이스 같은 거 알아두고 이렇게 어, 나이랑 상관없이 좀 이렇게 좀 많은 조, 조금 나이가 들어도 아는 사람들이 모르는 사람들한테 막 이렇게 알리, 알려야 되잖아요. 그럼 이분들이 이분 그렇게 해주는 사람은 좋은데 뭐 어디 가서 이거 좀 해주세요, 저거 좀 해주세요, 비밀번호 이러다가 뭐 다 털, 털릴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뭐 막판에 이제 뭐 여러 가지 암호화폐 보게 되면 뭐 복권식 암호화폐도 있고 도박식 암호화폐도 있고 다단계식 암호화폐도 있고 여러 가지 사기당하는 케이스가 있죠. 그런데 이 사기당하는 케이스의 핵심에는 다 재단이 있다라는 거죠. 근데 파이코인은 재단이, 아, 재단 자체를 믿을 수 있다라고 저는 이제 믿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경제학적 관점에서 이거를, 이거를 보면 공리주의예요. 공리주의. 그러니까 모두 다 이익이 되는 사회. 이게 지금, 어, 니콜라스 부부가 하는 거 보면 공리주의 경제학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우리가 파이코인으로 돈을 벌 수 있는 이유는 파이코어 팀과 개발자들의 자비심 때문이 아니라 자기네들의 이익을 추구하는 코어팀과 개발자들의 이기심 때문에 우리가 돈 벌 수 있는, 이게, 이게, 이게 아담 스미스가 한 얘기거든요. 우리가 아침밥을 먹을 수 있는 이유는 푸직관 주인이나 밀가루나 방앗간 사람들의 자비심 때문이 아니라 그들 나름대로의 이익을 추구하는 이기심 때문에 하는 거다. 그러면서 이 도덕과 철학을 공부하던 아담 스미스가 인간의 이기심의, 이기심을 경제학적으로 분석한 것이기 때문에 이게 성경 다음으로 위대한 책이다라고 서구 사회에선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뭐 니콜라스 부부의 자비심 때문에 우리가 되는 게 아니잖아요. 자기네들이 이익을 추구하는 과정에서 공리주의로 우리가 해야 될 역할 같은 것이 계속 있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시장뿐만 아니라 발행시장에서도 이 이기심이라는 건 굉장히, 이기심이라는 것은 굉장히 나쁜 것이 아니라 굉장히 좋게 할 수도 있는데, 지금 이 파이코인 코어 팀들은 굉장히 좋은 쪽으로 이기심을 지금 몰고 가고 있다라는 거죠. 해커톤, 해커톤 대회라든지 뭐, 어, 그 다음에 채굴 비율이라든지 그 다음에 기여도에 따라서 코인 배분하는 방식이 다르다든지, 이게 뭐예요? 이기심이잖아요. 우리나라가 임진왜란 때, 임진왜란 때 왜 의병들이 그렇게 많았어요? 노비, 노비 신분에서 해, 해방시켜준다 그러니까. 뭐 역사 배울 때 뭐, 어, 몽고, 몽고군 살리타이를 뭐, 뭐, 김인후 장군인가? 그래, 충주에서 그, 왜, 그 몽고군을 물리쳤잖아요. 노비 해방시켜준다고 하니까. 임진왜란 때 스, 스님들이 왜 그렇게 막, 저 명량 같은 거 보면 왜 이렇게 막 싸웠어요? 노비 신분에서 그 승장, 홍 누구 있잖아요. 그 사명대사가 써놨잖아요. 노비 신분에서 칠종 천인이었잖아요. 천인 신분에서 해, 해방시키고 사대문도 들어올 수 있게 하, 하니까. 그렇게 한니발이, 한니발이 저기 알프스 산맥 넘어서 로마 쳐들어갈 때 그랬잖아요. 저, 자, 이젠 뒤로 오, 오면서 벌써 이만 명 죽었는데 앞으로 진격하자. 앞으로 진격해서 바다에서 가자. 그러면 로마 여자 니네 한 명당 두 명 줄게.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인간의 이익 배분과 이기심 갖고서 세상 일은 이루어져 왔는데 이거를, 이거를 경제학적으로 딱 해서 한 게 아담 스미스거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지금 하고 있는 게 제가 보기엔 파이코인이에요. 이렇게 해서 하나하나 해가는 거 보게 되면은 시초가가 백 불이다. 아, 시초가 백 불, 백오십 불을 아무튼 좀 더 생각은 해봐야 되겠어요. 적정가죠. 그 적정가 기준으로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는 거죠. 그런데 이게 이제 인클로저 현상이라는 것도 아담 스미스 그와 굉장히 관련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 일본, 처음에, 처음에 영국은, 영국은 양이 많잖아요. 모직물이 많아, 양모, 양털로 해서 모직물 산업이 발달이 됐는데 이게 나중에 인도에서 면화가 들어오게 되면서 면직물 산업이 대박이 나는 거거든요. 면직물로 이 기계, 기계를 짜서 면직물이 대박이 나니까 이게 지금 현상과 굉장히 비슷해요. 비트코인을 비롯한 막 이런 게 암호화폐가 대박을 쳐서 한국만 해도 해외 금융자산이 주식 채권이 백팔십 조인데 지금 암호화폐가 백삼십 조라고? 이런 똑같은 게 영국에서 이미 백오십 년 전에 있었어요. 부자들이 농, 어, 땅을 가지고서 이렇게 양을 기르다가 양을 기르, 기르는데 갑자기 이 상업하는 애들이 왜 인도에서 면화를 갖고 와갖고 면직물이 확 퍼져버리니까 기존 부자들이 어? 이게 뒤집히네? 이래갖고서 울타리를 치는 거 아니에요. 농토에다가 울타리를 쳐서 거기다 양을 하니까 거기서 농사 짓던 사람이 쫓겨나는 거죠. 면화 농사 같은 걸 못 짓기는. 그렇게 해서 양이 사람을 잡아먹었다라는 소리도 있는데 결국은 인간의 역사는 항상 밸런스를 찾아가는 게 이 농토에서 쫓겨난 사람들이 도시로 가가지고 산업혁명의 기술자들이 돼서 도시가 발달하게 되는 과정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이런, 이래서 씨비디씨가 지금 생기는 거는 암호화폐가 생기면서 정부가 통제해야 되는 돈이 민간의 정체를 알 수 없는 민간인한테 넘어가니까 정체, 암호화폐는 면직물 산업과 비슷하고 지금 모직물 산업은 씨비디씨 중앙은행이죠. 지금 에스이씨가 지금 딱 그런 양상이죠. 이거를 enclosure, 울타리를 치다, 양의 울타리를 치다 이래갖고 야 이건 안, 이렇게 해서 이제 밀려나는 거죠. 지금 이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기, 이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것도 아담 스미스 경제학에서 볼 수 있고 이런 현상을 예리하게 읽고 있는 게 파워 코어팀이라고 저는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 양모, 양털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이렇게 돼서 이제 모직물 사업이 해서 이 면직물 사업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파이코인 그럼 앞으로는 어떻게 되느냐? 이 파이코인 그러니까 이 코, 주식이나 채권 가격은요. 이게 아담 스미스가 이기심을 얘기했지만 결국은 아담 스미스가 이기심을 얘기했지만 기본적으로는 그 분업과 자유방임을 해야 된다. 그래서 보이지 않는 손이 나온다. 근데 이 분업과 자유방임 때문에 채굴과 시장과 암호화폐 재단과 하다 보니까 이 돈귀신들이 달라붙어 가지고 이게 보이지 않는 손이 시장 왜곡을 하고 정보의 비대, 비대칭성, 이게 재단이라는 애들이 만들어 갖고 정보를 독점하고 이게 중고차도 잘못 사면 안 되고 보험도 그러면 안 되고 여러 가지 이런 위험성이 있잖아요. 이게 증권시장이 이게 제일 심하고 증권시장보다 더 심한 게 코인 시장이죠. 이런 위험성이 다 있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여러 가지로 이러한 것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나온 게 뭐냐? 케이와이씨예요. 파이코인 케이와이씨예요. 이 분업과 자유방임은 좋은데 이 보이지 않는 손들이 무법천지란 말이죠. 정보의 비대칭성을 만든다라는 거죠. 그러면 케이와이씨하고 지금 월렛하고 이런 걸 하는 거 보면 야 이게 어 이런 정부에서는 enclosure 현상이 있고 개인적으로는 이게 모직물과 면직물이 나누는 과정에서 분명히 암호화폐는 필요한 것이고 그러면 거기에 제삼의 블루오션이 뭐냐? 바로 파이코인 같이 공리주의 경제학 근간의 코인을 만다라, 만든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거를 쭉 보면서 야 백 불, 백오십 불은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아직은 잘 모르겠지만 뭐 오 년 내로 칠천 불 간다라는 것은 제가 전폭적으로 동의하는 거죠. 경제학적 관점에서. 그래서 뭐 지금 이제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좀 말씀드리고 오늘 또 계속 올리던 거 기미 징조 징후 오 편 마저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